안녕하세요. 금종민의 부동산 톡톡입니다. 소형 사무실로 룸이 두 개 인테리어된 사무실 찾으세요. 평촌스마트베이 지식산업센터 사무실은 대표실하고 회의실이 룸 두 개가 인테리어 되어 있어 업무 보시기 편리한 사무실입니다. 먼저 구조를 설명해 드리고요. 다음은 위치, 마지막으로는 임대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들어간 입구 쪽으로 강화도가 되어 있고요. 분양 평수는 삼십팔 점 오오 평, 전용 면적은 십구 점 육 평, 발코니 일 점 오 평은 서비스 면적입니다. 층고는 바닥에서 천정까지가 삼 미터고요. 한쪽 벽면에서 저쪽 벽면까지 오 점 이 미터 나옵니다. 천정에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표실입니다. 책상하고 소파가 놔져 있고요. 대표실 공간입니다. 사무실 공간입니다. 대표실 옆쪽으로 컨퍼런스룸 회의실이 있습니다. 회의실입니다. 회의실을 지나면 발코니, 베란다가 있습니다. 평수로는 한 일 점 오 평 내지 두 평 정도 나오고요. 층고는 사 미터입니다. 이십일 층 건물 중 이십일 층으로 채광과 전망이 좋습니다. 저 아래 칠 번 마을버스 종점이 있어 평촌역까지 교통이 편리합니다.
평촌역이 도보로 십 분 거리고요. 칠 번 버스, 마을버스 종점이 있어 교통이 편리합니다. 사무실 공간이고요. 임대료는 보증금 천만 원에 백이십만 원입니다. 대표실, 회의실, 발코니가 있고 사무실 공간으로 되어 있어 업무 보시기 편리합니다. 지금까지 평촌스마트베이 지식산업센터 임대물건을 소개해드렸고요. 전화 주시고 방문하면 부동산을 통해 고객님의 문제, 고민, 걱정을 해결해 드립니다. 행복한 공간에서 사업 번창하세요. 감사합니다.